상가 투자를 잘못해서 몇 년째 대출 이자만 내고 있다거나 평생 모은 돈을 날렸다는 이야기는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쿠팡과 다이소 같은 기업의 등장으로 상가는 점점 입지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웬만한 건물과 가격이 비슷할 정도로의 가격으로 비싼 임대료를 받으니 공실이 나아지지는 않습니다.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상가들은 결국 경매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원래 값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가를 낙찰받으면 손해일까요? 이익일까요? 오늘은 감정가의 36% 가격으로 낙찰받아온 제 낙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529717의 2번 물건입니다. 자기만의 사업 아이템이 있다거나 절반 이하의 값으로 낙찰을 받는다면 보통의 상가들은 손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로는 주위 상가들보다 월세에 대한 경쟁력이 가장 큰 이유인데요. 5억 상가가 수익률 5%의 월세를 받고 싶다면 월 200만원의 이상의 임대료를 넘어가야 됩니다. 하지만 그 월세에 맞는 입지가 아니거나 주변에 공실이 많다면 임차인을 채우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5억의 상가에 경매가 나와 반값이 되었다면 5%의 수익률은 월 100만원이면 됩니다. 여기에 월 150의 임차를 놓는다면 앞서 말한 5억 상가보다 공실의 기간이 더 짧아질 것이고 수익률은 5%가 아닌 7%가 넘는 수익률을 갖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조심해야 될 임대차법도 있긴 합니다. 이 물건은 제 본가가 있는 인천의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한 상가인데요. 구월동 하면 보통 예전에 신세계백화점이 있던 현재 롯데백화점이 있는 그곳을 떠올리기 마련입니다. 그곳은 아니고 그곳에서 약간 동쪽으로 가면 남동세무서가 있는 상업지역의 물건입니다. 여기 상업지는 조성된 지는 10년이 훌쩍 넘었지만 지도로 보시다시피 상권의 연결이 끊겨 상업지로서의 역할을 반밖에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통 세무서 근처에는 많은 세무서 사무실, 회계사 사무실 등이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중심 상업지역을 제외하곤 많은 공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임차가 가득한 건물도 있기 마련인데요. 해당 물건지도 그랬습니다. 오히려 1층의 후면 상가만 공실일 뿐 2층 이상은 사무실 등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현재 매각 물건 명세서는 오픈이 되지 않지만 입찰 당시 물건 명세서를 보면 어떤 회사에서 소유를 하고 있고 직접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질구레한 임차 내역이 있었는데요. 권리분석상 인수해야 하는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인근 비슷한 면적에 1층을 제외한 층으로 시세를 조사한 결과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130에서 150만원은 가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입찰을 고려하고 있을 당시 2회나 유찰되어 월세를 주면 시세보다 저렴한 100만원만 받아도 5.3%의 수익률이었는데요. 그러나 유찰이 되어 6월 17일 감정가에 34%가 되었을 땐 입찰을 결정하였습니다.
그럼 입찰가를 어떻게 정하고 입찰을 하게 되었을까요? 입찰 당시에 인근 경매 물건이 많아 해당 물건은 조회수가 상당히 낮았습니다. 지지 옥션에서도 낮았다면 다른 경매 사이트나 대법원에서조차도 그리 높지 않을 거란 판단을 하였는데요. 해당 물건에 대해 조사를 해본 사람들이라면 공실률이 높은 지역이라 굳이 하는 생각으로 더 낮은 가격을 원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저만의 공실을 채울 아이템이 있었고 이 정도 가격이면 월세보다 더 높은 순수익으로 거둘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이 정도 가격에 비교적 신축이고 30평이 넘는 상가면 매우 훌륭하다는 생각에 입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단독 낙찰이었습니다. 보통 단독 낙찰이라 하면 불안해하는 법이지만 저는 이미 다 감안을 해도 저렴한 가격이었기 때문에 크게 개념치 않았습니다. 어떤 아이템이었을까요? 그 이야기는 최근 낙찰 받아온 다른 상가의 이야기를 업로드할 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을 검색해보신 분들이라면 이상하게 느끼실 겁니다. 낙찰이라고 했는데 왜 대금 미납이 있고 경매 취소가 된 것인지 말입니다. 또한 제 개인 명의가 아닌 법인 명의로 진행을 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다 담으면 영상이 꽤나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 다 담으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 2회에 걸쳐 영상을 업로드하려 합니다. 평소에는 물건 소개만 하다가 직접 낙찰받은 물건을 소개하는 것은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의 물건은 사건이 종결이 났기에 업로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8월 19일에 낙찰받은 물건도 잔금까지 치르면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말로만 얘기하는 경매 채널이 아니고 실제로 경매 참여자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다음에는 이 물건이 낙찰 이후에 일어난 일과 취하의 원인은 무엇인지 말해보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짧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